왜 이렇게 조용해? 아, 네.
이거 들고 바로 배로 가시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뭐지? 내 이름 어떻게 알았지? 들어가자마자 뭐 승선권 보여주고 하기도 전에 이렇게 표를 뽑아가지고 주시더라고요. 배 와 있다고 그냥 타면 된다고. 일단 저는 지금 거제에서 매물도로 갑니다. 고고! 배를 탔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순조로운걸? 배에 아무도 없나 봐요. 저 혼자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전세 배라니 무슨 일이야? 배 누워갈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리고 야외 좌석 이렇게. 역시 남해라서 그런지 섬이 되게 많아요. 다도해. 오랜만에 배 타니까 진짜 기분 좋다. 아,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어디다가 돈을 내야 되지? 다 쳐다보시는데? 안녕, 아기. 에.
인대를 다쳐갖고 이제 걷지를 못해.
그럼 병원은
수술로 해도 십 개월 누워 있어야 되고.
어떡해. 타면 돼요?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걸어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 <laughs> 우와. 네.
쓰레기 분리수거 쓰레기통이 있으니까 또 보면 오늘 저녁에 바람이 조금 더 불 겁니다.
네. 네.
텐트를 좀 야무지게 치십시오.
알겠습니다. 야무딱지게 쳐놓을게요. 우와. 대박. 와, 진짜 좋다.
피칭을 다 했는데 여기가 그늘이 하나도 없네? 밥을 어디서 먹지? 하, 너무 더운데? 앞머리가 있었는데 없어졌네. 여기가 그늘이 없거든요. 그래서 더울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더 더워서 저기서 밥을 먹을 자신이 없는데? 건물 안에는 진짜 시원해요. 도저히 밖에서 먹을 엄두가 안 나. 여기 안에서 먹어도 된다고 해가지고 안에서 먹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분리수거하는 곳이랑 세척장이랑. 아, 씨, 왜 안 뜯어져? 아니, 아. 그래, 도구를 써야 되는데 맨날 귀찮아가지고 그냥 한다니까? 이게 금방 될 거를. 쿠팡에서 이거 종종 시켜 먹었던 건데 매콤하기도 하고 저는 맛있게 잘 먹고 있어서 오늘도 가지고 왔어요. 좀 많이 웃기긴 한데 밖에 너무 더워가지고 이렇게 먹어야겠어요. 일단 깻잎에 쌈 올리고 그리고 쭈꾸미. 음.
건물 안에 진짜 시원하고 바람도 잘 들고 최고다. 일단 쭈꾸미 이렇게 먹고 밥 볶아 먹을 거예요. 음. 쭈꾸미 이제 거의 다 먹어가지고 집에서 가져온 밥 넣고 볶음밥 해 먹겠습니다. 하이라이트 날치알을 넣고 같이 볶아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겠다. 이 날치알이 타닥타닥 터지면서 진짜 맛있어져요. 참기름. 어. 꺼야 돼, 꺼야 돼, 꺼야 돼. 이게 진짜 맛있다고요. 볶음밥 먹으려고 쭈꾸미 먹은 거 아닌가. 맛있다. 음. 아까 먹다 남은 거 올리고 볶음밥 올리고. 태풍 때문인지 길이 유실돼서 여기 야영장 통로로는 못 갈 것 같고 다른 길로 갈 수 있는 트레킹 코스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하하. 저 옆에 텐트 치신 분이 있는데 그 제 텐트랑 같은 브랜드고 색깔도 또 노랭이 똑같더라고요. 먼저 유튜버냐고 채널명도 알려달라고 하시고 구독해 주신다고 했는데 채널명만 알려드리고 도망치다시피 나왔네요. 부끄러워가지고. 일단 트레킹 하고 싶은데 하, 많이 덥긴 한데 그래도 먹었으니까 좀 움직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가지 말까? 벌써 힘든데. 이 길이 맞는 거죠? 아, 스틱 없는데. 이 길이 맞, 맞다고?
여기 막 길이 파여 있어가지고. 아, 참. 뭐야, 뭐야, 뭐야. 아이씨, 새잖아. <laughs> 아, 여기 풀도 왜 이렇게 많아? 가지 말까? 지금이라도? 못 가겠어. 못 가겠어요. 돌아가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위험해. <laughs> 아니, 길이 너무 흙이 다 파져 있고 막 스틱도 없고, 이거는 갔다가 돌아오는 게 더 문제기 때문에 돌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갔다가 괜히 사고 나면 어떡해, 혼자 가는데. 그래, 여기도, 여기서 봐도 섬이 많이 보인단 말이지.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여기가 정상이다. 진짜 내가 올라온 여기가 정상이다. 정상 찍고 내려갑니다. 아, 술 안 마시려고 했는데 시원한 맥주나 한 잔 먹어야겠다. 와, 물도 없이 왔다니. 가다가 죽었을 거야. 길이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위험, 위험, 위험. 건강 생각한다고 술을 안 마신 지가 거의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아, 이거 진짜 무조건 맥주 각이다. 너무 힘들어. 진짜 가는데 기절할 것 같은 거예요. 내려왔어요. <laughs> 도저히 진짜 저 진짜 꼴 좀 봐요. <laughs> 잠깐 갔다 왔는데 아, 안 되겠어.
조금 익은 것 같, 익은 것 같아요.
맥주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요새 좀 익어, 익어서.
그러니까요. 근데 간다고 할 때 왜 안 말렸어요?
아, 다들 도전 정신이 강하신지 오시는 분들마다 다 트레킹을 가시더라고요.
진짜 낙오했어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빨리 돌아오셔서 다행이네요.
진짜 가다가 계속 수십 번 생각했거든요. 아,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가자. 가다가 진짜, 진짜 죽을 것 같아가지고 반대편을 보고 싶어서 여기 온 게 제일 크거든요.
네. 오늘 아마 전망대 갔으면은 마도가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멀리 좀 보이니까.
아, 진짜요? 아, 아롱아. 이제 배낭 메고 왔는데 다들 쳐다보셔서 조금 <laughs> 뻘쭘했어요.
네, 배도 없다고 하고 오늘 온 사람이 없었어요.
저기 한 분 계시던데.
대항에서 넘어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아, 들어온 사람은 저밖에 없었구나.
네.
와, 누워야겠어. 너무 힘들다. 꼴꼴거리고 싸돌아다녔더니. 그 롱에서 숏으로 바꿨거든요. 발 부분까지는 얘가 다 오질 않는데 배낭 위에 발을 올려도 되고 대신에 이제 부피가 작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부는데도 얼마 안 걸려. 금방 끝나요. 이렇게. 아, 미리 열어놓을 걸. 아까 맨날 까먹어. 빨리 눕고 싶으니까 펌프로 불겠습니다. 음, 금방 불었쥬? 이거는 니모의 엘리트 필로우인데 저는 약간 보들보들한 걸 좋아해서 이게 좀 잘 맞는 것 같아요. 스페로의 에어셀 같은 그런 베개는 조금 미끌미끌해서 이런 자충 매트 재질? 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고. 아, 아, 흐물흐물해졌어. 아, 이상해. 아, 녹았어. 짜잔. 이 바지가 이렇게 조거도 되고 그리고 그냥 와이드 팬츠도 되고요. 그리고 반바지도 돼요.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열고 다닐 수도 있고요. 약간 시원하게. 아예 얘를 뗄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반바지. 귀엽죠? 제 돈 주고 샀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예쁘다.
제가 건강을 챙기기로 마음먹은 지 지금 거의 한 달이 다 돼가거든요. 평소에 자극적인 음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거를 조금 자제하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제일 먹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요거. <laughs> 킹뚜껑. 이거 완전 매운 라면인데 한 이 주 전에 샀다가 이제 안 먹고 캠핑 와서 먹으려고 아껴두고 있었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테이블을 바람막이로 쓰고 있어요. 왜 끄고 있나? 와, 진짜 먹고 싶었다. 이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렇게 또 안에서 먹어보기는 처음인 것 같은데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도저히 안 되겠어요. 사실 물도 안 뜨거워가지고 어? 익었네? 이게 얼마나 먹고 싶었던지. 음, 맛있다 맛있다. 이거 라면은 또 소주지. 두 잔 하면 없겠는데? 음, 음, 맛있다. 이제 몸이 안 따라줘서 하고 싶은 걸 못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를 계속하기 위해서는 건강을 챙기기로 마음을 먹었고, 라면도 거의 지금 한 달 만에 제대로 먹는 거예요. 맛있어. 짠! 음, 맛있다. 말 먹고 개운하게 씻고 이제 누워서 뒹굴뒹굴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겠지? <laughs> 밤새도록 바람이 불 거라서 걱정이라기보다는 조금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몇 번 겪어봤다고 마음이 그렇게까지 불안하진 않은 것 같아요. 바로 근처에 다른 분도 캠핑하고 계시고 해서 무섭거나 그렇지도 않고요. 또 여기 바로 마을이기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살고 있어서 편안하게 자면 될 것 같아요. 잡니다.
바람이 조금 잦아든 것 같아요. 해가 뜨면 또 금방 더워질 거란 말이죠. 베개랑 침낭이랑 매트랑 침구류를 더 더워지기 전에 미리 좀 정리해둬야겠어요. 끝, 정리 끝. 일단 커피를 한 잔 먹어야겠어. 테이블은 바람막이를 좀 많이 쓰는 것 같아. 드립백인데 선물 받은 건데 무슨 커피더라? 다람쥐? 무슨 뭐야 이거? 베트남에서 사온 커피예요. 이렇게 구워서 이 커피가 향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아침은 간단하게 커피랑 빵이랑 그리고 키위 이렇게 먹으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치아바타. 음, 별 별거 안 들었어요. 버터를 까서 버터를 발라서 먹으면 더 맛있지. 그리고 커피를 한 모금 싹. 아, 맛있다. 약간 헤이즐넛 커피 같아요. 음. 이거 먹고 대충 조금 씻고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숏은 접기도 편하고 이거 얼마나 좋노? 부피도 작고 이만큼밖에 안 돼. 뭐 저는 식기도구를 이 바나반에 다 stacking 하거든요. 어, 윈드마스터 넣고 있는 공간에다가 수저 넣어주고 그다음에 오픈에 나이프 넣고 넣어주면 뚜껑 닫으면 끝입니다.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철수까지 다 하고 배 타기 전까지 사십 분 정도 남아서 여유롭습니다. 물이 이만큼밖에 안 남았어. 안녕, 갑니다. 미리 선착장 쪽으로 내려가서 어제 봤던 강아지 아롱이도 보고 그렇게 배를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잘 잤어? 잘 잤어? 아롱이?
자,
네.
이거 맛있는 거 탔네.
앉아있다 얻어 마시네.
맛있는 게
잘 마시겠습니다.
<laughs>
어, 이거 맛있는 거지?
맛있는 게.
영민아, 그걸 저가 해줘야지.
아니 이건 그 저 서류까지는 제가 정리를 해드리는데 그 사람
막걸리는 원래 있었어요?
유통기한이 이틀 지난 거예요.
뭐 미안해서 다음에 안 하는 거지.
아, 와서 한번 먹어봐야지 했는데
<laughs> 니가 잘 무슨
시켜 이렇게 했는데 딱 <laughs> 막걸리를 찾으셨어요.
막걸리 찾는 사람 <laughs>
<laughs>
시간당.
못 먹을 운명이었네. 다시 와야겠어. <laughs>
막걸리 못 먹어서 다시 온대. <laughs>
아, 이 새끼라니까.
내 말이.
어, 예?
덕분에 커피도 잘 마시고 얘기도 재밌게 하고 갑니다. 사람이 없어서 빨리빨리 타야겠어. 갈 때도 혼자밖에 없나?
이제 진짜 집에 갑니다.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